이 게임은 어린이들이 플레이 시 도움을 주기 위한 서포트 모드도 있는 최대 네 명이서 할 수 있는 파티게임입니다.
두뇌 스트레칭. 블록은 몇 개일까?
머리를 써서 문제를 얼마나 빠른 시간 내에 푸는지가 주로 관건인 게임으로 직감, 기억, 분석, 계산, 지각 다섯 가지의 분야로 나뉘어서 자유롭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한번 플레이를 완료하고 나면 메달을 주는데 이걸로 괜히 오기가 생기기도 합니다.
닌텐도 스위치로 굳은 두뇌를 유연하게.
혼자 하기에 적합하진 않고 가족들과 혹은 접대용으로 꽤나 괜찮은 게임입니다.
말랑말랑 두뇌 학원.
파이어 엠블렘 풍화설월은 알피지를 찾는다면 꼭 추천하는 전통 깊은 게임입니다. 주인공은 세 개의 학급 중 한 반을 선택하여 지도교사가 됩니다. 원하는 형태로 학생들을 지도하며 학생들을 육성하고 전투에서 함께 적을 물리칩니다. 난이도도 선택할 수 있어서 접근성이 좋으며 역대 지티에이 선정 우수 전략 게임 이천십구 년 수상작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닌텐도가 유통한 게임 중 메타크리틱 최고의 점수를 세우기도 하여 개인적으로 아주 추천하는 게임입니다.
옥토패스 트래블러의 매력 포인트를 하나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알피지의 명가 스퀘어 에닉스의 게임으로 일본풍 알피지에 목마르신 분들에게 강추하는 게임입니다.
것, 직업, 그리고 여행의 목적도 서로 다른 여덟 명의 여행자들 중 자유롭게 주인공을 선택, 누구를 주인공으로 해야 할지 고민할 적의 약점 하나를 간파할 수 있죠.
여덟 명의 주인공들은 각각의 스토리가 있고 플레이 중 다른 일곱 명을 동료로 받으며 진행하는 다소 뻔한 스토리긴 하지만 옛날 감성 뿜뿜 뿜어내는 수작입니다. 게임 플레이 방식은 턴제 전투이며 행동하는 순서가 위에 나와 있는 게 특징입니다.
약사 아페는 각종 재료를 각자 다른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각 캐릭터마다 특수 능력이 있어서 그 능력들을 이용하여 필드 내에서도 할 것이 있어서 파고들 요소도 꽤 괜찮은 게임입니다.
그것이 바로 필드 command와 고유 액션.
캐나다 일 인 개발자에 의해 탄생한 액션 어드벤처 게임으로 젤다의 전설의 아기자기한 버전 같은 게임입니다. 젤다 트라이포스, 젤다 꿈섬 같은 느낌을 주는 비주얼이며 괴상한 문자의 인공어가 자주 등장하는데 그림과 함께 나오는지라 하다보면 그림으로 대충 무슨 내용인지 눈치챌 수 있습니다. 이 게임은 quarter view로 보는 시각이 제한적인데 개발자는 이를 이용하여 맵 곳곳에 여러 장치들을 숨겨놔서 찾아보는 재미도 아주 일품인 게임입니다. 젤다 야생의 숨결과 같은 제작사인 모노리스에서 나온 알피지로 이런 장르를 좋아하신다면 꼭 해보시길 추천드리는 게임입니다. 다만 스토리에 영상이 나오는 장면들이 꽤나 많은 편이라 이런 거에 견디기 힘드신 분들은 참고 바라며 투보다는 많은 부분들이 개선되어 이를 해보고 큰 재미를 못 보셨던 분들도 한 번쯤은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게임 과카몰리 개발자들이 만든 이 게임은 아무도 세상을 구하지 않는다라는 제목이지만 주인공이 노바디인 제목부터 재치있는 알피지 게임입니다. 주인공은 처음엔 보잘것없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많은 형태로 변신이 가능하며 이 형태마다 공격 속성이 정해져 있어 전략적인 전투가 가능한 게임입니다. 또한 이 형태 중 특정한 형태만 지나갈 수 있는 길도 있어서 나름 짜임새가 탄탄한 게임이며 스토리도 재미있는 유머 요소가 종종 보여서 지루하지 않습니다. 로도스 도전기 삼십 주년을 기념으로 나온 메트로베니아 형태의 게임입니다. 대다수의 원작 캐릭터들이 실제로 등장하여 움직이고 스토리도 괜찮지만 단점을 하나 꼽자면 클리어까지 하는데 플레이 타임이 다섯 시간 내지 여섯 시간으로 짧은 편에 속합니다. 이런 장르의 초보자에겐 할만할지 모르겠으나 개인적으로 그닥 추천하진 않습니다.
이 게임은 포켓몬 게임을 한 번도 안 해봤다면 처음으로 하기에 가장 좋은 게임 중 하나입니다. 길을 찾는데 지도에 핀을 꼽고 가는 길을 알려주어 편의성도 좋아졌고 전투 시 속성 간의 효과가 어떤지 알려주어 초심자가 하기에 너무 편한 게임입니다. 기존에 없었던 오픈 월드의 첫 도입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졌다는 호평이 많으며 상호작용이나 디테일이 좋다는 평이 많습니다. 다만 이 게임의 유일한 흠을 잡자면 온라인으로 사람들과 함께하는 랭크 배틀이 없다는 게 흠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아주 재밌게 한 게임으로 여러 시행착오를 겪으며 스토리를 진행시켜야 하는 게임입니다. 주인공은 죽고 나면 다시 시작 지점으로 돌아오는 time loop에 갇히게 되는데 이것저것 시도하면서 단서를 얻기 때문에 메인 스토리 평균 네 시간이면 끝나는 게임이나 저는 헤매느라 다섯 시간이 걸린 게임입니다. 스토리가 반전에 반전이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흥미진진하게 플레이했으나 메타크리틱 점수가 개판인 건 아마도 자꾸 반복되는 플레이와 스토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투디 마인크래프트라는 별명이 붙은 샌드박스 횡스크롤 알피지입니다. 플레이 방식이 정해져 있지 않고 주위를 탐험하며 얻는 자원으로 뚝딱뚝딱 건축물도 만들고 던전을 탐험하며 보스와의 전투까지 있으며 이천십일 년 발매 이후 지금까지도 쭉 업데이트를 해주고 있는 갓게임 중 하나입니다. 모든 컨텐츠를 다 하려면 백 시간이 들어가는 어마무시한 게임이며 다른 사람들과의 co-op 플레이도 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개인적으로 참 재밌게 플레이한 게임입니다. 마인크래프트에 스토리가 추가되며 드래곤 퀘스트의 그림체인 게임이라고 하면 이해가 쉬운 게임입니다. 드래곤 퀘스트 투의 이후 내용이라 모르고 해도 상관은 없지만 알면 더 재미있으며 해야 할 일이 명확해서 정해진 일들을 차곡차곡 하는 걸 좋아하는 분들이 좋아할 만한 게임입니다. 캐릭터들도 아기자기 귀여운 그림체고 명확한 할 일 때문에 아이들이 하기에도 무리가 없는 게임입니다. 귀멸의 칼날을 보고 귀칼뽕이 가득 차 있을 때 저도 모르게 구입해버린 게임입니다. 아주 아주 약간의 알피지가 묻은 대전격투 게임으로 귀멸의 칼날의 팬이라면 추천드릴 수 있는 게임입니다. 귀멸의 칼날에서 나온 굵직한 캐릭터들은 거의 다 플레이 가능하고 코스튬이 다른 버전도 존재해서 팬심을 더 강력하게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스위치로 이식도 아주 잘된 편이고 최적화도 양호합니다. 단점을 꼽자면 이 대 이로 플레이하는 버서스 모드의 밸런스가 조금 별로지만 나머지는 양호합니다. 닌텐도에서 유일하게 하고 있는 총게임 스플래툰 쓰리는 기본적으로 본인 팀의 색깔로 더 많이 칠하면 이기는 총싸움 게임입니다. 투와 크게 달라진 점은 없지만 일반 총게임과 다르게 칠만 해도 묘하게 힐링되고 재미있는 게임으로 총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추천하는 게임입니다. 저는 쓰리디 멀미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종종 하는 게임으로 일반 모드 외에도 함께 팀을 맺어 몬스터를 해치우는 연어런 모드 등도 있습니다. 구십사 년도 슈퍼 패미컴으로 나온 게임을 리메이크한 여덟 명의 주인공의 개별적인 스토리를 담고 있는 알피지 장르의 게임입니다. 크로노 트리거, 파이널 판타지 같은 턴제 전투로 이루어져 있으며 각 스토리들은 나중에 최종편으로 각각의 주인공이 모이게 되는 구성을 갖고 있습니다. 주인공들마다 특정 기술을 갖고 있어 스토리 진행에 도움을 주어 스토리마다 지루하지 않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개발자가 젤다, 스타듀밸리, 그리고 테라리아를 섞은 게임이라고 소개한 농사, 탐험, 전투를 할 수 있는 장르를 규정하기 힘든 아무튼 재미있는 게임입니다. 초반에는 진행이 다소 더디지만 후반엔 채광기둥, 드로이드 등으로 자동화가 되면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는 게 특징이며 각 맵마다 정해진 퍼즐들도 있는데 난이도가 상당하여 일부는 찾아봐야 할 정도입니다. 굉장히 페이스 빠르게 재미있게 플레이하나 후반부에 가면 할 게 없는 게 단점이라면 단점이지만 인디게임 치고 전체적으로 잘 만들었습니다. 최대 이 인용까지 플레이 가능한 쓰리디 액션 장르의 아기자기한 게임입니다. 귀여운 외모 때문에 저연령층에게 인기가 많은 편이며 조작법도 쉬운 편에 속합니다. 커비의 전통답게 적들을 삼키면 대부분 그 능력을 그대로 카피하는 게 특징이고 맵에 숨어있는 요소들도 꽤 있어 모든 컨텐츠를 완료할 시 약 이십육 시간이 소요됩니다. 집에 아이가 있거나 쉬운 게임을 찾는다면 추천하는 게임입니다. 이 인용 게임이라 제약이 있지만 같이 할 사람이 있으면 이 인용 게임으로는 최고의 스토리를 가진 강추하는 게임입니다. 간단한 배경 스토리는 이혼 위기에 처한 부부의 사이를 다시 좋게 만들어주는 스토리인데 우리 삶에 잘 녹아든 스토리에다가 각 스토리마다 달라지는 게임의 형태로 지루할 틈이 없이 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부부 혹은 연인이 하기엔 최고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재밌게 했지만 솔직히 말해서 그리 추천하지는 못하는 게임입니다. 나름 재미도 있고 긴장감도 꽤 훌륭하지만 컨텐츠 부족으로 사람들이 불평이 많았고 이용자가 많지 않아 온라인 플레이를 하면 고인물만 만나게 되어 금방 살짝 노잼이 되어버릴 수 있습니다. 차라리 스위치 스포츠를 추천드립니다. 접대용으로 혹은 아이 있는 집에 아이들 에너지 소모용으로 너무너무 좋은 게임입니다. 카트리지는 디엘보다 조금 더 비싸지만 스트랩이 없는 분들은 필수로 카트리지 버전을 구매해야 하며 닌텐도에서 해본 스포츠 게임 중에서는 가장 퀄리티가 좋고 재미도 가장 좋았습니다.
We duel. Whether it's with family, friends, or rivals near and far.
종목은 검술, 볼링, 테니스, 축구, 배구, 골프, 배드민턴으로 총 일곱 개가 현재 있으며 이 중에서는 개인적으로 배구가 제일 재미있었습니다.
So, whichever sport you choose, victory could be just within reach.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처음 나왔을 때 그래픽과 최적화 문제로 엄청나게 욕을 먹었지만 개발사가 이를 인정하고 버그를 개선해 나가리라는 의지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차츰 하나씩 버그들이 개선되어 앞으로도 완벽한 게임이 될 것으로 예상되며 위에 언급한 이 문제를 제외하고는 스토리가 참 괜찮아서 재미있게 했던 게임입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포켓몬은 엔딩 이후 온라인으로 하는 랭크 배틀이 꽂힌 게임이라 빨리 스토리 밀고 랭크 게임 하셔도 충분히 재미있을 게임입니다. 포켓몬 시리즈 최초로 오픈 월드 게임으로 많은 부분들이 첫 도전이었는데 꽤나 완성도 있게 잘 만든 게임입니다. 이 영상의 게임 말고도 다른 게임을 찾는다면 왼쪽에 스위치 게임 리뷰 영상들 찾아보시고 여러분이 이 중에서 가장 재미있게 한 게임도 댓글로 알려주세요. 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